자, 일 위 표창 있습니다.
자, 앞에 보고. 자, 이 위입니다. 자, 이 학년 종합 이 위, 이 학년 삼 반. 내용은 같습니다. 자, 박수! 일 위. 자, 이 학년 일 위. 그렇지. 자, 이 학년 일 반. 자, 이 학년 일 반 일 위 앞으로 나오세요. 자, 상장 종합 일 위. 삼 학년 삼 반, 삼 학년 사 반, 삼 반, 사 반 공동 이 위. 반장 앞으로 나오세요, 반장. 자, 종합 이 위, 삼 학년 사 반. 내용은 종합 일 위. 몇 반이죠? 일 반! 자, 맞네.
자, 여기 보세요. 자, 여기 하나, 둘. 예.
자, 마지막으로 얘들아, 우리 가장 큰 종합, 종합우승은 이 학년 일 반. 자, 이 학년 일 반 반장 앞으로. 어, 다른 사람 나와, 반장 나와. 어, 너 논문 나와. 차렷. 어, 그래, 서, 서, 서. 차렷. 차렷, 인사. 자, 축하드립니다. 종합우승.
자, 여기 보세요. 자, 촬영합니다. 하나, 둘.
상품은 교실에 선생님이 준비해뒀습니다. 왔을까요, 지금? 아직 안 왔나? 곧 도착할 거야, 곧. 교실로 가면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. 교실로 가서 상품 잘 받아서 하교할 수 있도록. 네. 자, 두 시 오십 분 분리배출이고, 지금부터 청소 시작해볼게요, 다 같이. 자, 전체 일어서. 자, 교실로 들어갈게요. 자.